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평택의 버드소리라는 앵무새 카페를 방문했는데요. 사실 저희 집에서 걸어갈 정도로 가까운 곳이라 꼭 방문해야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서야 방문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앵무새들을 만나러 들어가 볼까요? 매장에 들어서면 한눈에 보이는 탁 트인 공간과 함께 중간중간 다양한 종류의 앵무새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앵무새 카페는 앵무새들과 교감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가족이 될 앵무새들을 분양하기도 한다네요. 그럼 저도 이제 앵무새들과의 교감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앵무새 카페에 입장을 해서 입장료를 내고 음료를 주문하고 하면 이렇게 테이블마다 앵무새들을 이렇게 갖다 줘요. 자, 먼저 앵무새 만지시기 전에 이렇게 손소독제가 있으니까요. 이걸로 손을 깨끗하게 닦고 나서 앵무새를 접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손을 닦으신 후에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배 쪽에다 갖다 대면 올라탄다고 하거든요. 오이씨, 무네? 오이, 싸우는데? 야, 야, 뽀뽀, 뽀뽀.
얘는 사랑앵무라는 종이고요.
네.
코를 보시면 둘 다 수컷이네요. 코 부분 보시면 파랗잖아요.
네네.
파란 애들은 수컷이고 하얀 애들은 암컷인데 우선 이 두 마리는 다 수컷이에요.
아, 그래서 싸웠구나.
네. <laughs> 그래서 싸웠던 것 같아요. 수명은 한 10년 정도 살고요. 말도 할 줄 알아요.
아, 귀엽다.
이 종이 모란앵무고요.
네.
얘네는 말을 잘하는 개체는 아니에요. 대신에 껌딱지예요.
근데 훨씬 귀엽게 생겼는데, 얘네가?
훨씬 귀엽게 생겼죠.
네.
펭귄 촉촉한 같아요.
<laughs>
붙어 다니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화장실도 또 쫓아간대요. 주인이 안 보이면 막 난리 나요. 문도 막 뜯고. 엄청 귀여워.
이제 말 시켜보자.
관종이야, 얘.
얘가 관종이야? 안녕. 안녕. 왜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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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안녕?
안녕. 오, 주인 알아보나 보다.
아니요, 이걸 알아보는 거예요.
<laughs> 아, 음식을 이렇게 잡고.
해바라기. 안녕?
와, 뇌물에 약하구나.
네. 자본주의.
또 다른 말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이거 있을 땐 안녕만 하고요. 친해지고 나면 이 말 저 말 많이 해요. 노래도 해주고.
아,
회색 앵무 종 자체가 여러 사람을 따르지 않고 한두 사람 정도만 딱 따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만으로도 착한 수준이에요.
네. 안녕, 안녕, 안녕. 그냥 먹어.
아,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진작 말씀해 주시지. 네가 해봐.
아, 나 무서워서 못해. 안녕.
오, 씨. 와, 배신. 바로 아냐, 어떻게 해?
키지 마. 어, 또 있어?
너무 다른데?
얘네 둘은 쌍이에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마리만 떨어져도 난리가 나요. 보실래요?
어, 진짜네?
난리 나죠? 왕관앵무는 그래서 거의 쌍으로 많이 키우세요.
그러면 키우다가 이제 한 마리가 죽으면 새로운 쌍을 받아들이나요?
따로 바로 빨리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아,
네. 얘네는 퀘이커라는 종이고요.
음.
퀘이커라는 종이고 중소형 앵무새 중에 말을 제법 잘하는 종이에요.
아까 모란앵무랑 좀 닮았네.
네, 모란앵무랑 좀 닮았는데 모란앵무를 좀 더 확대시켜 놓은 것 같은 느낌이죠.
아, 그러네. 좀 크다.
네, 좀 크죠. 그래서 얘네는 소음이 조금 있는데 근데 그 소음이 다 말로 변하기 때문에 처음에 분양받아 가셨을 때 좀 소음이 심해요 때문에 너무 고민을 많이 하세요.
아,
근데 그게 다 말로 변해서 나중에는 다 이제 말을 너무 잘한다고.
말을 잘하는 친구들이구나, 얘네들이.
네, 말을 잘하는 친구들이라 대신에 말을 조금 사람이 듣기에 좀 거북하게 귀엽게 얘기를 해야 돼요. 안녕? 해볼까? 아, 그거 말고. 안녕?
안녕, 안녕,
더 귀엽게.
안녕.
근데 해줘요. 여러 번 반복을 하다 보면 결국 한 번은 해주거든요.
보통 단어를 주입시킬 때 어느 정도 반복을 하나요?
네. 아, 그거는 개체마다 다르죠. 저희가 딱 옹알이 때 와요. 말을 하나도 못하고 옹알이 때 와가지고 이때 막 가르쳐서 집에 가면 이제 말이 터지거든요.
아,
그러면은 일부러 안 가르치고 그냥 자기들끼리 따라하기도 하나요? 사람 하는 말을?
얘네가 가장 빨리 배우는 건 새가 사람 말을 하는 걸 들려주는 걸 가장 말을 빨리 해서 가장 큰 방법이 유튜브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 말하는 새 영상을?
네, 유튜브를 보여주시면 금방 따라합니다. 귀를 이렇게 물어주는 건 호감의 표시예요.
<gasps> 우와.
얘네들은 귀를 만져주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귀를 막 이렇게 다듬어주는 거예요.
와, 발색 봐.
진짜 예쁘다.
얘네는 애기라서 아직 초록색이 많은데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초록색이 빠지고 주황색, 노란색이 훨씬 더 많아져요.
아, 너무 예쁘다.
얘네는 떼로 날아다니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얘네가 소음이 좀 있지만 애교쟁이에요. 그래서 소음을 이기는 애교가 있습니다. 들으셨죠? <laughs> 그리고 얘네는 반지 금은보화 좋아해요.
<laughs>
네, 제가 시키지 않았지만
뺏어가려고 했어.
네.
골고루 보내는
머리 카이큐라는 종이고요. 힘이 제일 좋아요.
저 TV에서 자전거 타거나 킥보드 타는 애들 거의 얘네예요, 얘네.
아, 많이 본 것 같아. 킥보드 타는 거.
네, 거의 얘네예요, 얘네. 얘네가 언어 능력은 떨어져도 몸으로 하는 건 제일 잘해요.
물어? 발림 진짜 세. 딱따구리 같아.
그만해.
좋아해요.
좋아해?
아까도 이러고 놀던데?
매달리는 걸 좋아해요. 박쥐인 줄 알아요. 밥도 매달려서 먹어요.
실제로 하루 종일 이러고 있더라고요.
얘는 하스 마카오라는 종이고요. 마카오 중에서 제일 작은 종이에요.
색깔 너무 예쁘다.
색깔 너무 예쁘죠? 나중에 크면 날개 안쪽에 빨간색 빛이 더 선명하게 올라와요. 그 얘부터 말을 잘하는구나 라는 싶은 느낌이 드는 애들이에요. 얘는 지금 안아주는 것도 좋아해요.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아, 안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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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반지 저거. 진짜, 진짜 금은보화를 좋아하나. 야, 안 돼, 놔.
새끼 물었어.
와, 얘 핑크색이야.
갈라 코카투.
갈라코카투.
네, 지금 안녕하고 아이 예뻐 정도는 말할 수 있거든요. 여기를 만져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묵직하다, 얘는. 어우, 혀를 잘 쓰네, 얘. 점 먹는다, 점. 이거 점이야, 점, 점. 아, 점이야. 와, 앵무새 하면 거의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종인데, 이게. 엄청 비싸지 않나요, 얘는?
엄청까지는 아닙니다. 280에서 300 정도?
엄청 비싼데요? <laughs> 그 덩치에 비해 좀 순한가 보네요, 그래도.
아이고 착해. 아이고. 아, 많이 순해졌어요. 처음에는 겁이 많아서 소리를 지르고 물고 했는데
와. 존재감이 완전 다르다. 오, 와. 여러분들도 앵무새 하면 이 금강앵무가 떠오르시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직접 먹이를 주는 체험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눈이 그 베이비 그루트 눈 같은데?
<laughs>
와, 얘가 더 적극적인데? 먹는 게? 해바라기만 다 빼먹네. 뒤집어봐. 이거 봐. 해바라기만 빼먹어.
자, 오늘은 이렇게 경기도 평택의 앵무새 카페 버드소리를 방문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분위기의 매장 속에서 음료를 마시며 앵무새들과 자유롭게 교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 특별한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앵무새에 대해 이렇게 가까이 교감해볼 기회가 없었는데 접해보니 생각보다 많이 똑똑해서 강아지 고양이 못지 않은 교감 능력을 느낄 수 있었고요. 이번 방문으로 인해서 앵무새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앞으로도 생물과 관련된 특색 있는 장소들을 많이 방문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